안녕하세요. 에이블 수학학원입니다. 오늘은 중앙고 2학년 학습지 1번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볼 건데 이 문제에서는 지금 hx를 보고 식을 빠르게 캐치하는 게 중요해요. 지금 hx를 보시게 되면 g에서 f를 빼고 있는데 우리가 어떤 두 함수를 빼게 되면 항상 교점을 근으로 갖습니다. 그래서 밑에 있는 그래프를 보시게 되면 마이너스 2와 1일 때 교점이기 때문에 아, hx는 이때 근으로 갖겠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특별히 두 그래프를 보시면 이때 서로 접하고 있죠. 우리가 두 그래프가 접을 하게 되면 근을 갖긴 갖는데 그때 이제 중근이나 사중근 이런 식으로 짝수 중근을 갖게 돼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gx가 최고차수가 4차이기 때문에 뭐 4중근 이럴 일은 없고 각각을 중근으로 갖는 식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한번 이 hx의 식을 바로 한번 만들어 보게 되면 아, hx는 교점인 이 마이너스 2와 1을 중근으로 갖는 식이 되고요. 4차에서 1차를 뺐기 때문에 최고차항 계수는 1로 동일한 식이 됩니다. 그때 hx의 극대값을 물어봤으니까 한번 hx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게 되면 hx는 지금 마이너스 2와 1일 때를 중근으로 갖는 요런 4차 함수가 되거든요. 그러면 hx의 극대값은 누가 봐도 알겠지만 가운데를 중심으로 대칭이기 때문에 1과 마이너스 2의 중점인 마이너스 2분의 1일 때가 극대값이 되겠죠. 그래서 이 h에다가 마이너스 2분의 1을 집어넣은 2분의 3의 제곱과 마이너스 2분의 3의 제곱인 4분의 9 곱하기 4분의 9, 16분의 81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1번. 이 문제를 틀리셨거나 모르셨던 분들은 꼭 복습해 주시고요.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